안녕하세요, 박소장입니다. 기획재정부에서 이천이십사 년 세법 개정 후속 시행령에 대한 개정안을 내놓았습니다. 차관회의와 국무회의를 거쳐서 이천이십오 년 이월 중으로 시행될 예정인데 세부적인 내용에 대한 확인은 댓글 링크를 통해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부동산과 관련된 세법 개정 내용에 대해서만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내용은 고가주택 이 주택자의 간주임대료에 대한 부분입니다. 기존에는 고가주택 이 주택자 경우에는 간주임대료에 대해서 비과세를 줬고요. 부부 합산 삼 주택 이상일 경우에만 간주임대료를 과세 대상으로 간주를 했는데요. 과세 형평성 차원에서 고가주택 이 주택자의 간주임대료가 과세 대상이 됩니다. 구체적으로는 전세보증금 합계액이 십이억 원을 초과할 경우에 적용이 되는데, 서울에 아파트 두 채를 보유하면서 전세를 주고 있다라고 하면 위 경우에 해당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세금이 크게 늘어나거나 하진 않을 거기 때문에 가볍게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내용은 일 세대 일 주택 특례 적용이 되는 지방 저가주택의 대상 확대인데요. 기존 내용과는 다 동일한데 달라진 부분은 뭐냐면, 기존에는 공시지가 삼억 이하에 한해서 특례 적용을 해줬는데 공시지가 사억까지 적용하겠다라고 하는 부분이 달라졌습니다. 지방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 특히 경매 쪽으로 물건 취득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위 규정을 통해서 조금 더 알짜 매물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세 번째 내용은 주택에서 주택 외 용도로 변경 후에 양도한 건물의 양도세 과세 기준에 대한 변경인데요. 기존에는 일 세대 일 주택의 판단 시점이 주택 양도일이었는데 매매계약일로 변경이 됐습니다. 이렇게 변경이 되면 아무래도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의 판단 시점이 달라지기 때문에 보다 자유로운 처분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번 세법 개정안에서 부동산 쪽 부분에서 가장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바로 민간 임대주택에 대한 세제 지원 부분입니다. 임대사업자의 혜택을 부여함으로써 안정적인 임대를 공급하겠다라고 하는 정부의 방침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부터 단기 민간 임대주택, 즉 단기 임대사업자가 부활을 합니다. 의무 임대기간은 육 년이고요. 양도세 중과 배제, 종부세 합산 배제, 그리고 거주주택에 대한 양도세, 그리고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가 적용이 됩니다. 건설형의 경우에는 공시가격 육억 이하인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은 매입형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공시가격은 수도권 사억 원, 비수도권 이억 이하로 보셔야 되고요. 단기 임대사업자는 아파트에는 해당 사항이 없기 때문에 단기 임대사업자 등록이 가능한 재개발 시장이 활기를 띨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신축 주택에 대한 취득세, 재산세 감면 혜택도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로 연장이 됐고, 최근 이슈가 된 토지거래 허가제 폐지 논의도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재개발 시장, 특히 신속통합기획 선정지역 등을 위주로 살펴보시면 알짜 매물들을 고르실 수가 있습니다. 토지거래 허가제가 폐지가 되면 신통으로 진행되는 지역들이 각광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기존에는 구역이 지정되면 바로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이 됐기 때문에 거래적인 측면에서는 상당히 제한적이었습니다. 정부 입장에서는 투기 수요를 막겠다라는 취지로 지정을 했겠지만 개발 지역의 특성상 외부 투자자의 유입 없이는 원활한 진행이 어렵습니다. 외부 투자자들이 있어야 동의율을 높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세법 개정안을 보고 투자를 생각하신다면 단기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셔서 서울 지역 내에 공시지가 사억 이하에 해당되는 신축 물건들을 취득하는 게 현명한 투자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신축 물건 또한 신통이 추진되고 있는 지역이면 더욱더 좋겠죠. 양도세, 비과세 기준도 개편이 됩니다. 가장 큰 변화는 뭐냐면 기존에는 사실 비과세 혜택을 평생 딱 한 번으로 제한을 했거든요. 이 부분을 개정해서 비과세 횟수 제한에 대한 부분이 없어졌습니다. 기존에는 주택 보유자를 악으로 규정하다시피 하면서 세제 혜택을 계속적으로 줄여왔는데요. 이번 개정안을 통해서 장기 임대사업자는 주택을 안정적으로 공급하는 임대 공급자의 지위를 다시 인정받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세법 개정안에 대한 내용을 간략하게 살펴봤습니다. 항상 좋은 정보 드리는 박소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